본격 입덕 방송, 아, 우리 덕후들의 마음을 빙 붐 터트릴 방송 스타K mc 붐이에요. 반갑습니다. 아, 정말 이쪽을 볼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눈부신 분들이 오늘 첫 회를 차지를 했습니다. 걸그룹계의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 아주 시크하면서 매력 발산을 대단하게 펼치고 있는 블랙드레스 clc!
클리어! 안녕하세요. 우리는 씨엘씨입니다.
어, 이제 각자 멤버별 인사를 할 텐데요. 뭐 요즘은 이 인사법이나 아니면 멤버별들도 다 이제 경쟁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, 다양한 본인 컨셉에 맞춘 인사법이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. 자, 어떤 분부터 한번 쓱 어, 가볼까요? <laughs> 자, 지금 승현 쪽이 네 표 나왔어요. 이제 승현부터 반말로 하셔도 되고요. 우리 덕후와 일 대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씨엘씨의 리더 승현입니다.
어, 시크를 좀 살렸고요. 자, 이제 예은 갑니다. 예은.
안녕, 난 씨엘씨 예은이야. 반가워.
음. <laughs> 머리가 굉장히 짧은데 치는데도 예.
박력 있었어요.
어, 뭐 연습을 많이 했네요. 예.
장발이었어요, 얼마 전까지.
장발이란 단어도 오랜만에 듣네요. 예. 아이돌 친구가 우리 다음 멤버로 갑니다. 자, 카메라 돌았고요. 원샷.
소언니 큐티보스, 큐티보스.
큐티보스.
어? 아, 나, 나, 나 딴 거 준비했는데?
쓰리, 투, 원, 액션.
Hello, 你好. 안녕하세요. สวัสดีค่ะ. 저는 태국에서 온 손이라고 합니다.
아유. 자, 일단은 지금 어, 섹시 웨이브 버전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. 자, 요거를 어, 누가 지금 갖고 갈지가.
안녕, 나는 씨엘씨에서 둘째지만 제일 어려 보이는 유진이야. 안녕. 죄송합니다.
자, 오프닝 인사의 첫 실패가 나왔어요. 예, 유진 첫 실패가 나왔는데 뒤로 갈수록 좀 부담이 될 텐데, 예, 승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승희, 예, 승리할 승자에 희한하다 희자, 승희. 자, 쓰리, 투, 원, 액션! 오.
어디죠? 다시 하겠습니다.
예, 예, 여기 상암동이에요.
어디죠?
여기 상암동이에요. 여기 상암동이에요.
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.
안녕, 난 승희야.
오, 야, 야, 야.
장난 아닌데?
이제 엘키 갑니다. 엘키.
전 별거 없는데요.
Drop the 인사.
안녕하세요. 씨엘씨의 Black Horse 엘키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왕정말?
아니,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대 안 했는데 기대 이상은 합니다.
다크호스 말하는 거지?
맞아요. 다크호스.
고향이 어디예요?
홍콩이요.
아, 홍콩 쪽이에요. 어, 그렇구나. 어디 홍콩 어디? 침스스이요?
네?
침스스이?
아니요, 카울룬.
아, 침스스이랑 가까운데요?
무슨세요?
그 근처구나, 침스스이.
아, 네, 근처죠.
그래요, 엘키 너무나 반갑고요. 자, 이제 은빈 갑니다. 은빈. 쓰리, 투, 원, 액션!
크리스탈 클리어. 안녕하세요, 씨엘씨 은빈입니다.
지금 너무 좋아하셨어요. 마지막에 이거에.
아, 아, 다들 너무 잘하시네요. 스타케이는 어, 덕후도 우리 팬 여러분들과 거의 일 대 일인칭 방송이에요. 그래서 어, 마음껏 어, 여러분들 팬분들에게 매력을 발산하시면 됩니다. 드디어 앨범이 나왔어요. 네, 앨범이 나왔습니다.
씨엘씨 일곱 번째 미니 앨범 블랙드레스는요, 음, 굉장히 퍼포먼스에 많이 집중을 한 앨범입니다.
음,
다양한 수록곡을 실으려고 저희가 많이 노력을 했고, 또 이디엠, 뭐 힙합, 댄스, 보사노바,
보사노바.
보사노바도 나와요? 오.
굉장히 다양한 장르를 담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 아, 씨엘씨가 이래서 크리스탈 클리어구나 아실 수 있을 겁니다.
크리스탈 클리어구나.
뭐 많은 팬들은 역대급 어, 컨셉과 어, 무대 매너가 나왔다 어, 라는 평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. 그 중간에 어, 이디엠 그 반주 땅땅땅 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 요거 맞죠?
땅땅땅땅땅땅땅땅. 네.
어, 아닌 것 같은데.
맞는 것 같기도 하고.
가사 자체도 어, 좀 시크를 좀 담았고, 그렇죠? 그리고 뮤직비디오 보니까 굉장히 도발적이에요.
한층 성숙해진 씨엘씨를 표현하기 위해 좀 도발적인 도발을.
근데 뭐 미용실이랑 콜라보를 한 건가요? 계속 그 가위가 뭐 피피예요? 뭐 어떻게 된 거예요? 그거 컨셉은?
아, 저희가 샵을 바꿔가지고.
어, 다른 다 같이 미용학원에 다니나 했는데 그게 이제 컨셉으로 시크한 컨셉은 사실상 씨엘씨의 거의 독점이 아닐까라는 생각.
아, 네네네.
블랙드레스 입고 워킹 들어갑니다. 덕후들의 마음속으로 come on! 야, 뭐.